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자, 올해는 열 가지 품종인데요. 어, 산채 출발이 많아요. 산채 출발로 해서 나온 개체, 그리고 대주짜리 홍송, 홍화소심, 그리고 살구 아홉 촉, 약 두 개 다 열 촉 정도 되고, 어, 살구 같은 경우는 꽃 두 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있고 나머지는 무명들인데요. 산채 출발이 많아요. 종자도 괜찮고, 어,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들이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했고, 어, 좌우에는 이제 더욱더 이제 좋은 것들, 음, 한번 올리려고 이렇게 노력합니다. 자, 오늘 토요일, 어, 십 번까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엽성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의 장단엽입니다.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어, 탄화가 좀 있고 하지만, 어, 하나하나 살펴보면 상당히 좋아요. 변이 장단엽으로 완전 후육의 그런 개체에 골도 깊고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어, 음, 이렇게 보시면은, 어, 좋아요. 딱히 말하기가 음, 좋기 때문에 무광의 그런 개체에, 어, 웅장합니다. 지금 네 촉이거든요. 네 촉이지만은 제대로만 잘 배양하면은 아주 좋은 장단엽에, 음, 장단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모습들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네 촉에 십이만 원 책정했어요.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네 촉이고요. 네 촉에 뿌리 때문에 뭐 신화는 나와요. 어, 소독 싹 해놓고, 어, 이제 코리스에 바를 겁니다. 바른 다음에 말려서 심을 거예요. 자, 일 번 장단엽 네 촉짜리 십이만 원 책정합니다. 입니다. 이 번 자, 단엽인데요. 자, 이 반물이죠. 반물. 저는 이거를 호로 봤습니다. 호로 봤는데요. 호는 아니고, 음, 그냥 반물이에요. 서반물. 지금 새엽인데요. 아주 골 깊죠. 새엽인데, 어, 글쎄요. 잘 나오면은 상당히 좋은 품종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모습들인데 반들이 다 깔려 있어요. 여기도 깔려 있고 다 깔려 있는 그런 개체의, 어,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깔려 있고. 근데 뿌리가 좀 아쉬워요. 뿌리가, 어, 뭐 이 정도입니다. 아, 아, 이렇게, 어, 너무나 이쁘게 잘 길렀는지 몰라요. 벌브 여기는 그렇게 시커멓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어, 이렇게 제대로 배양하면은 좋은 그런 개체가 될 것 같은데, 어, 두 촉이고 육 센티미터의 넓이는 골이 깊어서 그래요. 영 점 사 이렇게 나오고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만 원. 잘 배양하면은, 어, 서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수태 처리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라. 자, 이 번, 어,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한번 산채, 어, 출발의 호예요. 자, 이, 이 짝마다 호들이 다 들어있네요. 어, 여기는 떨어졌지만은 벌, 벌브 쪽에 떨어져 있는 거고요. 어, 이 친구는 다 산채만 하니까 거의 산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일단 뿌리 좋습니다. 어, 이 짝마다 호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좀 발전을 좀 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 짝마다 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여기서, 음, 좀 끌어 터지면 좋은데요. 하여튼 촉수도 많고 호돌이 이 짝마다 들어있는 산채에 뿌리 좋고요. 산채에 호입니다. 색감도, 어, 뭐 유백은 아니에요. 황색이에요. 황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한번 잘 한번 배양해서 터트려 보세요. 여섯 촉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육팔, 어, 우기면은 영 점 칠까지 나오는데 영 점 육팔 정도 나오고요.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만 원. 산채 출발이고 해서 그 정도로 적당하게 가격은 책정을 했습니다. 자, 여섯 축에 십만 원 책정합니다. 출발 호인데요. 백 호예요. 설백호입니다. 이게 발전해서 나왔습니다. 물론 모촉에도 무늬는 들어있는데, 어, 발전해서 나와서 약간 후퇴를 했어요. 또, 어, 잘못 받았죠, 신화를. 어, 이제 전진쪽을 잘못 받았는데도, 어, 후퇴는 했지만 그래도 무늬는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는 개체인데요. 유백이에요. 설백, 설백. 유백이 아니고 설백. 완전 설백. 자, 이게 터지지 않았어요. 고속도로 좀 뻥 뚫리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압성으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실물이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냥 참 기대가 돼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받은 것 같아요. 이거를 받았는데, 어, 골 사이로 호가 들어있어요. 변도 좀 많이 넓어졌습니다. 넓어졌고, 여기 들어있고, 넓어졌고, 그 다음 어, 여기도 들어있어요. 여기도. 그러니까 약하게 실호식으로 이렇게 호가 들어있어요.
이제 모척에, 모척도 이렇게 반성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 어, 약하지만은 해서 해서 이렇게 발전해서 나온 상태입니다. 어, 기대를 상당히 그래도 입엽성이 나름대로 입엽성이고, 어, 이번 발전했습니다. 모척보다는 이번 발전한 상태고요. 음, 설백으로 아주 잘 이렇게 중투 터트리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어, 설백이라 좀 귀하죠. 산채고요. 산채 출발. 산채 출발이고, 이거는 십이만 원 책정해 봅니다. 조금 욕심 냈어요. 그래도, 어, 산채고 하니까 그 정도 욕심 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어, 요거 여섯 촉입니다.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육팔 정도 이렇게 이것도 나와요. 영 점 육칠에서 영 점 육팔, 십이만 원 책정합니다. 명명품 홍송입니다. 홍송은 딱 입엽성 짝짝 쓰죠. 이게 대충 쉬어봐도 아홉 촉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 아홉 촉, 어, 여덟 촉은 넘을 것 같고요. 아홉 촉, 아홉 촉에서 열 촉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름대로, 어, 잘 길러져 있어요. 찢어지거나 타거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명찰은 홍송으로 적혀 있고요. 그래서 명찰 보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어, 자, 가격은 십만 원 책정했어요. 어, 십오만 원. 십만 원 정도로 십오만 원. 가격은 십오만 원. 딴 거 보고 십만 원 했네. 십오만 원입니다. 촉수가 많잖아요. 아직 꽃대는 없습니다. 꽃대는 없고, 음, 뭐, 잘 길러져 있어요. 잘 길러져 있고, 어, 차후에 좀 더 달아서, 어, 내년에 전시에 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주 이쁘게 잘 길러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음, 홍송이고, 음, 이게 약 아홉 척, 십구 센티미터에 이것도 영 점 육팔 정도 나옵니다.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육팔 정도 나오고 십오만 원, 어, 책정을 합니다. 홍송, 홍화소심. 자, 뿌리도 뭐 괜찮아요. 음, 뿌리도 괜찮고. 자, 이렇게 홍송, 홍화소심, 홍송, 홍화소심 십오만 원. 육 번입니다. 육 번 환엽의 서반. 이쪽마다 무늬가 살짝살짝 들어있는데요. 변이 좋아요. 뒷대입니다. 뒷대지만 자마가 눈이 하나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자, 변도 좋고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어요. 어, 이거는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영 점 칠오까지 나와요. 어, 무광에 까랑까랑한 잎송을, 그리고 진청에 뿌리는 이 정도고요. 뿌리는 이 정도고 좀 연약하죠. 자, 여기 참 하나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어, 십만 원, 십만 원 책정해 봅니다. 어, 근데 종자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종자는, 어, 뒷대라 그러지. 충분히 이거 자마 있으니까 눈을 뜰 겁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잘 배양해 보세요. 십만 원 책정합니다. 뿌리는 이 정도예요. 조금은, 음, 이렇게. 무명 선반 두화입니다. 어, 편말이 선반 두화로 적혀 있어요. 근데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음, 자, 선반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신화가, 신화가 선반이 이렇게 변이 좋게 나오죠. 어, 충분히, 어, 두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 근데 뿌리가 조금은 까랑까랑해요. 탄화가 있어서 까랑까랑하고, 여기 새 뿌리에서 신화쪽 이제 뿌리 내리고 있고요. 여기서 신화쪽에서 뿌리 내리고 있고, 까랑까랑은 합니다. 근데 조금은 좀 아쉽죠. 뿌리가 더욱더 좋으면 참 좋은데, 어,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로 보고 이거는 멈춰버렸고요. 이거는 멈춰버렸고, 요거 이제 반 나오는 거고. 그래서, 어, 길이는 음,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육팔 정도, 육칠에서 영 점 육팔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팔만 원 책정을 합니다. 이쪽에 신화가, 어, 이쁘게 잘 나오니까 이거 잘 배양 한번 해보세요. 삼 반 무명, 삼 반 두화. 자, 아, 뿌리가 좀 아쉬워요. 자, 팔만 원 책정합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에, 산채 출발 단엽변이에요. 뭐 두 쪽인데, 신화 쪽에서까지 해서 두 쪽인데, 자, 이거 정말 산채했을 때는, 어, 굉장했을 것 같아요. 변이 아주 좋죠. 자, 이런 모습들. 완전 시커먼 난초에 진청에 삼 반인가? 어, 그런 진청의 모습이고요. 자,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서반인가? 자, 이거는 약간 여기 데미지 있구나. 음, 이렇게 이 정도. 뿌리는 산채입니다. 자, 요거는, 음, 이제, 어, 산채, 완벽한 산채, 산채 출발, 산채에서 요쪽에서 이렇게 받은 겁니다. 뿌리는 좋고요. 음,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칠만 원. 좀 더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예요. 진청입니다. 시커먼 난초에 변방이 아주 좋죠. 변이. 음, 이렇게 모습들. 음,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 십삼에 영 점 칠이고요. 칠만 원 책정합니다. 칠만 원.
청이 좋네요. 시커먼 난초입니다. 시커매요. 딱 봐도 시커멓죠? 네. 십 번입니다. 이것도 산채 출발 단엽변입니다. 시커매요. 이것도 두 축이고요. 뿌리 아주 좋고요. 완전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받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어, 생강근 자리도 있는데 변이 아, 이런 변에서 아주 좋죠. 이거 산에 가면 이런 것도 찾기 힘들어요. 자, 이런 모습에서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변이 많이 발전했어요. 아마 고홍치가 아닌가 싶어요. 이 친구는 고홍을 많이 갑니다. 고홍 밭자리가 많아요. 단엽 밭자리, 뭐 그냥 어디 다 어디 밭자리. 음, 자, 이렇게 이제 무광에 요것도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어, 배양해 볼 수 있는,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예요. 뿌리 좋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 이제 무광이에요. 시커먼 난초입니다. 이것도 발전 많이 할 겁니다. 이것도 짝변의 그런 개체에 어, 난초다 보니까는 한번 잘 배양해 보세요. 어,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이것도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산채 출발. 마지막 십 번입니다. 어, 살구예요. 어, 살구. 황화 살구 약 열 촉 정도 되고요. 어, 꽃대가 두 방입니다. 꽃 이경에 좀 아쉽죠? 하나 더 있고 세 방, 네 방 쭉 달리면은, 어, 전시에 대해도 될 텐데 꽃 두 방에 살구. 자, 뭐 여기 좀 있어요. 뭐 뒷대라 어쩔 수 없지만, 어, 우리 나머지는 좀 뭐 여기 좀 잘라진 부분 있지만은 나머지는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이것도 십오만 원 책정했어요. 맞는지 아닌지 저는 이제 명명품보다는 거의 무명을 많이 하니까 명명품 꽃물들은 특히나, 어, 잘 몰라요. 가격대를 뭐 대충 해서 팔면 되니까, 어, 그래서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싸면 얼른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싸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꽃 두 방이 있으니까는 뭐, 어, 지방 전시에 나해도 되지 않을까. 물론 자, 지금은 이제 화통 처리가 안 돼 있는 상태 같은데 어떻게 될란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촉수 많고, 어, 이십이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오만 원 촉수 많죠. 십오만 원 살구. 자, 뿌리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꽉 차버렸어요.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꽉 찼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 털어서, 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꽉 찼어요. 십오만 원 책정합니다. 뿌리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하지만 꽉 차버려서 분갈이를 안 해서 그래요. 분갈이 안 해서 분도 좀 작고 삼 호분이고 촉수에 비하면 작죠. 하여튼 십 번이었습니다.